카메라 대면 많아.
보스박은 내가 얼마나 사랑하노.
난
총장님께서 우리 총장회 회장 이취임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오늘 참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열두 시에 또 이렇게 다른 또 선장이 있어가지고 또 자, 자리는 또 이석하신다 그러니까 종재 우리 신총재님 인사 말씀부터 듣겠습니다.
형님 오셨습니까?
우리 존경하는 저 동네 저 총장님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그 좀 소양이 부족해서 이 부 총재 하고 일 부 총재 할 때도 우리 총장님들 그 이취임식에 꼭 참석을 했어야, 했어야 됐는데 그때 조금 빠지고 제가 오늘 처음 와서 너무 죄송합니다.
회장님.
그래도 앞으로 우리 지구를 항상 이끌어 주는 게 너무 좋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우리 앞으로 그 원로 총장님들 그리고 원로 감사에서 양축으로 해서 저를 열심히 밀어주시면 제가 앞만 보고 달려가겠습니다. 제가 앞만 보고 달려가기 때문에 외풍이 들어오면은 우리 양 총장님 그리고 감사해서 반드시 좀 막아주시면 저는 앞만 보고 준비된 총재로서 열심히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목에 자 박수 한번 칩시다.
존경하고 예우하고 또 우리 판사님들도 같이 계시니까 너무 보기 좋습니다. 앞으로 이 좋은 모습 끝까지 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인사만 드리고 먼저 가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반드시 참석을 해서 그 제가 또 소주도 한잔 대접하고 그 해서 그 총장님들의 존경의 마음을 다음에 한 번 더.
맞다, 맞다.
제가 많이 해봤습니다. 예. 총장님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세 분이 같이, 세 분이 같이.
그리고 저 양총 양 아직도 차기 양총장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박우선 차기 사무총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박성동 우리 차기 대구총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 모시고 하겠습니다. 자, 차렷 경례. 나중에 저 총장에 입회하실 총장이 신입회원으로 입회할 때 그 여기는 술을 많이 먹으니까 많이 드리면 되고, 박우선 총장은 술을 못 먹습니다.
또 축하하시러 이렇게 참석하셨습니다. 최안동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저 우리 총장의 우리 지구의 총장의 오늘 이취임식을 정말 축하드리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또, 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지구 전 감사회 회장 최양동입니다. 오늘 우리 지구 전 총장의 이취임식에 인사드리게 된 것에 무엇보다 매우 기쁘게 취임하시는 최용환 회장님께도 전 감사의 모든 감사님을 뜻을 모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며 오늘 총장의 이취임식 축하하러 오신 우리 지구 저 조홍재 당전 총장님을 비롯한 집행부에게 감사드리면서 우리는 모두가 봉사인으로 만나 특히 감사와
그리고 감사의 차기 회장님으로 내정됐습니다. 박태열 감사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의 김만진 회장님과 최영환 그 차기 회장님께 꽃다발 전달식 있겠습니다. 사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너무 가까이 찍는다.
자, 예, 최영환 저기 신임 회장님.
그러니까.
거의 직전 총장이 할 짓이지, 씨, 뭐하노?
반갑습니다, 총장님.
예, 총장님들 회의 시작하겠습니다. 총장의 회장님께서 개선을 및 타종을 하시겠습니다.
지금부터 국제라이온스협회 삼오 A지구 총장회 유월 월회 및 회장 이취임식 개를.
김만진 라이온을 소개합니다. 국제라이온스협회 삼오오 A지구 총재 이흥모 라이온을 소개합니다. 재무총장 김팔규 라이온을 소개합니다. 총장의 직전회장 신복균 라이온을 소개합니다. 총장의 골프회 회장 황영근 라이온을 소개합니다. 총장의 재무 김정욱 라이온을 소개합니다. 사무부총장 조창일 라이온, 이헌종 라이온을 소개합니다. 이상으로 소개를 마치며, 아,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아, 예, 예, 죄송합니다. 제가 좀 눈이, 눈이 안 좋아가지고 빠졌습니다. 총장의 부회장 최용환 라이온을 소개합니다. 이상으로 소개를 마치며
에, 신록의 아, 푸르름이 돼가는 초여름, 이렇게 좋은 계절에 공사담황하신데도 불구하고 총장의 유월 월례회 및 회장 이취임식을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선배 총장님, 후배 총장님 대단히 반갑습니다. 정무 총장님, 집행부에도 감사드립니다. 지난 일 년간 제가 회장의 직무를 원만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집행부 비롯한 전 회장님들과 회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총장회의 더 큰 발전을 위해 정성과 열정으로 뛰게 될 최용환 회장님께 바톤을 넘겨드립니다.
오늘 총장의 원래 및 회장 이취임식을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세월이 참 빠른 것 같습니다. 어, 뭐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어, 시간이 벌써 다 된 것 같은데 지금 시점에서 어, 우리 국제라이온스협회 부산지구 총재로서 어, 마무리를 잘해서 어, 차기 또 당선 총재인 조홍제 부총재가 우리 부산지구를 어, 잘 이끌 수 있도록 이임하는 업무를 마지막까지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녹음방수인 계절에 이렇게 총장회에서 이렇게 유월 원래 또 회장 취임식을 가지게 되어서 어, 축하드립니다. 이 창가를 보면 초록잎이 가득한 어, 정말 생명이 솟았는 이런 계절인 것 같습니다. 어, 총재로서 저는 가, 지난 십일월 가을 가족동반 체육대회에서 우리 부산지구의 라이온과 라이온 지도운동을 했었습니다. 그 추운 날씨에 어, 텐트가 날아가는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 부산지구의 어, 라이온으로서의 또 자긍심과 책임감으로 모든 행사들을 어, 완벽하게 마칠 수 있도록 어, 도와주신 것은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신 총장님들 한 분 한 분과 우리 라이온스 지도자님들께서 오십삼 년 동안 우리 부산지구를 이끌어온 결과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어, 제 임기 초 뭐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었지만 여러분들의 어, 많은 이해와 협조와 도움 덕분에 무사히 이 총재직을 마무리하는 시점이 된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지금도 저와 함께 수고하고 계신 임병택 총장님, 김팔규 총장님, 또 최기환 기획총장님 비롯한 어, 캐비넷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어, 이분들께 저는 어, 평생 어, 어, 빚을 어, 갚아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어, 마무리를 하는 시점입니다. 동일하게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총장님 한 분 한 분 그 맡으셨던 임기 우리 부산지구를 위해서 어, 땀과 또 피를 쏟고 헌신해 주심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총장회가 어, 새롭게 김만진 회장님의 회계를 넘어 또 최용환 예, 총장님으로 해서 또 다른 색깔로 또 멋지게 또 승승장구하시고 발전하게 빌면서 환절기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어, 우리 총장에 우리 한 해 동안 수고하신 김만진 회장님을 비롯해서 이재욱 총장님, 재무님 아, 많은 고생을 많이 하셨고 한 해 동안 제가 해보니까 하는 것 없이 일 년은 금방 가는 것 같아요. 오늘 네, 김만진 회장님 비롯해서 상당히 우리 총장의 부산지구 총장의 발전을 어, 더더욱 고무시킨 것 같고 어, 저도 이제 직전 회장으로서 너무 뿌듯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총장의 재무 김정옥 라이온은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장의 재무 김정호 라이온 인사드립니다. 총장의 오월 수지결산 재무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눠드린 유인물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수입 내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월 이월금 구백구십칠만 이천구백삼십구 원, 회비 수입 백오십사만 원, 예금이자 사백사십오 원, 포함 총 수입 합계 백오십사만 사만 사백사십오 원, 전월
됐습니다. 예. 됐습니다. 됐, 됐습니다. 사진.
예, 꽃다발을 전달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존경하는 선배 총장님과 후배 총장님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제가 원래 이게 한 원고는 한 시간짜리 준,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한 오십칠 분 정도 생략하고 삼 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이천십오, 십육 년도에 지구총장을 했기 때문에 횟수로는 십 년, 만으로는 구 년 만에 우리 지구에서 가장 인정받고 존중받는 총장의 회장직을 맡는 것 같습니다.
아, 저 개인적으로는 정말 큰 영광입니다. 아, 부족한 저에게 총장의 회장이라는 큰 직책을 주셔서 우리 총장님들께 다시 한번 큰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우리 바쁘신 일정 가운데서도 우리 이행무 총장님 참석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김팔규 총장님 감사드립니다. 또 그 전에 다녀가신 우리 조홍재 큰 업적을 남기신 우리 김만진 회장님 수고 많으셨고 고마웠습니다. 우리 김만진 회장님께 제가 큰 박수 한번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어, 무엇보다도 우리 지구 오십삼 년이란 역사와 함께 우리 선배 총장님들께서 이뤄놓으신 큰 업적에 제가 회장하면서 새크라 지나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어, 또한 저 임기 일 년 동안에 에, 음, 제가 그간 느껴왔던 선배 총장님들과 후배 총장님들 간의 돈독한 그런 친목 강화와 또 다소 느슨해진 총장의 위상 강화를 위해서, 위상 제고를 위해서 저 역량을 집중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에, 한편으로는 사업 계획이나 예산안 이런 것도 충분히 에, 알차고 실속 있게 잘 편성해서 우리 총장님들께 자기 총, 총회 때 승인 받도록 그렇게 준비 잘 하겠습니다. 끝으로 우리 총장님들의 큰 사업 성공과 건성을 빌고 또 일 년 동안 제가 잘 하겠다는 인사와 함께 취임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장시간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국제라이온스협회 삼오에이 부산지구 총장의 유월 월례 및 회장 이취임식 폐회를 선언합니다.
이주모 총장님, 그 꽃다발 전달식 있겠습니다. 아, 아 예, 수정하겠습니다. 꽃다발이고 꽃바구니입니다. 예, 그리고 총장님들 또 사진도 부탁드리겠습니다.